<laughs> 가죠.
아, 인스스썰. 그러니까 이제 어제 왕호랑 저랑 퇴근을 같이 했어요. 한 두 시쯤? 오늘 솔랭이 너 저 개빡치게 져서 화가 난다는 거예요, 왕호가.
재혁아, 먼저 말해.
어? 나 먼저 말할게.
아, 너 먼저 말해.
그래서 아, 왕호야 괜찮아? 그럼 퇴근하자 같이 하고 태, 제가 데리고 갔어요. 제가 숙소를 데리고 갔는데 갑자기 갑자기 왕호가 저한테 하는 말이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솔랭 이렇게 지고 가만히 못, 못 냅두겠다. 너네 그 장난쳐야겠다 오늘. 저 내일 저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일어나, 일어나야 되는데 그래서 아, 왜 왕호야 장난이지? 숙소 가기 전까지 왕호야 장난이잖아 하니까 계속 웃으면서 가는 거예요, 숙소를. 숙소 와- 도착해서 이제 왕호야 잘 자 하니까 발 닦고 이빨 닦고 올게 재혁아 이러더니 그래 하고 이빨 닦고 발 닦고 제 방 왔는데 아니 미친 제 침대에 앉아있는 거예요, 왕호가. 어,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미친 니 왜 내 방에 있냐. 그때부터 시작했어. 그때부터 한 시간 동안 그냥 저를 한 시간 동안 왕호 옆에서 애착 인형 당했어요. 그랬더니 진짜 이번에 진짜 마지 진짜 가더라고 마지막에. 그래서 아 드디어 가네, 아 다행이다 하고 누웠는데 갑자기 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또 뭐지? 하고 아니겠지 하고 눈 감았는데 시우 목소리가 들리는 거야. 그러더니 뭐 젓가락 그 <laughs> 젓가락 들고 내 방문을 뚫더라고. 그래서 아 한 거죠.
가죠.
재혁아 다 했어? 제 이제 입장에서 말하면 어제 무슨 사건이 있었냐? 제가 두 시에 퇴근했습니다, 여러분. 재혁이랑 같이 퇴근했어요. 시우는 먼저 퇴근해 있었고. 근데 제가 솔랭 사 연패를 해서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내가 이대로 못 자겠다 해서 한, 한 십오 분 정도 장난쳤어요. 방 가서 그냥. 그 이후에는 재혁이가 빨리 자야 된대. 근데 제가 이제 문득 생각이 드는 게, 그러면 내가 나가 장난을 그만 칠 테니까 십오 분 뒤에도 안 자면 그때 그럼 장난쳐도 되냐? 놀러와도 되냐? 했는데 재혁이가 또 그건 또 아니래. 그러니까 그 말인 즉슨 뭐야? 두 시에 잠을 안 잔다는 거 아닙니까? 두 시 반에. 에? 세 시에도 안 자고 두 시 반에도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사실상 안 잔다는 거잖아요. 그죠? 잠 자라고 핸드폰 하지 말고. 어, 그래서 그냥 좀 놀아줬습니다. 네. 막 제가 괴롭혔다고 이러는데 저 때문에 잠 못 잤다 이런 말 하는데 저 아니었어도 어차피 핸드폰 하면서 잠 안 잤어요.
재혁이 방이랑 화장실이 그 젓가락 있죠?
감사합니다.
그 젓가락으로 하나 이렇게 꾹 누르면 열림. 뭔지 아시죠?
정성인 아닌 선수죠. 당연하죠. 그러니까 개빡치는 게 젓가락을 일단 하나모가 얘가 먼저 갖고 와서 막 치키 치키 차키 차키 막 이 요지랄 하면서 막 그냥 개무서워 개무섭게 하는 거예요 저한테.
<laughs>
저한테.
재혁아 지랄이 뭐니 지랄이. 어?
미안하다 야.
어?
근데 그래서 오늘 왕호랑 아침 일곱 시까지 같이 놀기로 했어요.
아,
왕호씨 오늘 일곱 시까지 같이 놀아요 저랑.
어. <laughs> 방문 잠가 놓으려고요.
방문 뚫어버리려고요 제가 발로 차가지고.
어차피 일 층과 다르게 이 층은 또 문을 자, 잠글 수가 있어가지고 또 문을 자, 잠글 수가 있어가지고
제가 이 층 제가 이 층 이 층 방문이 잠기자 이 층 문이 잠기잖아요. 일 층으로 내려오는 문을 밖에서 잠글 수 있어요. 저희 쪽에서 제가 잠가버리려고요.
저는 잠가도 상관없으니까. 네, 어차피
죽자! 왕호찌랑 같이 퇴근해서 같이 갈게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재혁씨.
예?
아니 제가 어제 그렇게 놀아드렸는데 왜 자꾸 놀려 하시는 거예요 자꾸.
제가 오늘 놀아드린다고요. 왕호 놀아드린다고.
아니 왜 은, 아니 왜 은혜를 원수로 갚으려 하세요? 에?
왕호찌 괜찮으세요?
어제 그렇게 잠에 안 오시는 것 같으니까 제가 놀아드렸잖아요.
왕호찌 가시고
아니 저는 저는 여러분
제가 열심히 해드릴게요.
그냥 저도 아- 제가 안 자는 시간에 재혁이가 놀러 오는 거 그냥 당연히 상관없습니다. 근데 저는 바로 잠을 자요. 재혁이처럼 에? 막 핸드폰을 하루 종일 해서 잠을 안 자는 게 아니라.
오늘 시우랑 노신다며요. 시우랑 노세요. <laughs> 시우랑 노세요.
와, 자, 맞아, 맞아, 맞아. 시우랑 왕호랑 저랑 셋이서 오늘 재밌게 놀기로 했단 말이에요. 왕호찌 잘못했어요?
네. 잘못이라면 내 뜻을 재혁이에게 이해 못 시킨 그게 잘못이라고 생각해.
여러분들, 왕호찌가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요. 오늘 진짜 일곱 시에 재울게요.
거다.
마지막 기회를 놓쳤어요. 왕호찌 진짜 일곱 시까지 같이 놀아보자!
재혁아,
오늘 즐겨보자, 왕호야. 왕호야, 흠뻑쇼, 흠뻑쇼보다 더 재밌게 해줄게.
재혁아, 시즌 중이야, 시즌 중.
어, 안 물어봤고요.
어?
엿먹으세요. <laughs> 왕호찌. 오늘 왕호랑 같이 재밌게 놀아볼게요. 아주 그냥. 아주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 놀아볼게요.
재혁씨, 혹시 적팀이에요?
네.
혹시 칼리트, 칼리스타세요?
네!
뭐 맨날 솔레 칼리스타밖에 안 하세요?
네! 전판 루시안 했어요. 왕호찌 고슴도치 만들어드릴게요.
재혁이한테 그냥 <laughs> 여의봉으로 대가리 깨야겠다 그냥. <laughs> 머리 깨야겠다. 안되겠다 얘는. 깨질 준비해.
아, 나, 뭐, 나 머리에 홍 나는 거임?
이판 칼리 승리시 킬당 백 개.
이판 칼리 승리시키다 백 개 가보자!
아.
저 새끼 제가 고슴도치 만들어서 그냥.